그게 마지막이라고 생각은 못했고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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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더사랑의 교회
중등부 2학년
중등부 2학년
이서진이라고 합니다.
강소은입니다.
유혜인입니다.
중등부 1학년을 다니고 있는 박지우라고 합니다.
더사랑의 교회 고등부 1학년 김다일입니다.
김정우라고 합니다.
첫 수련회요?
언제였죠? <laughs>
유치부 때부터가 첫 수련회였던 것 같아요.
초등학교 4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.
아마 초등부 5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.
초등부 5학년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.
초등학교 4학년 때 그때가 첫 수련회였습니다.
아마 한 3학년쯤이었었던 것 같아요.
처음으로 이제 기도도 많이 해보고 그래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 것 같은데.
약간 수련회라기보다는 되게 재미있게 놀고 좀 편하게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
일단 수련회 끝나고 마지막 날 밤에 친구들하고 다 같이 강당에 모여서 놀았던 게 가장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.
다 같이 놀러 가고 이렇게 단체로 놀러 가는 게 처음이어서 일단 되게 신났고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행복했어요.
약간 달랐던 것 같아요. 분위기라든지.
엄청 많은 인원이 모여서 왁자지껄하게 많은 활동들도 하고 되게 재밌게 보냈던 것 같아서 재밌고 즐겁고 뭔가 신난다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.
아니, 중학교 1학년 겨울 수련회였습니다.
작년 겨울이요. 네, 중등부 3학년 때 겨울 수련회까지 하고 네, 그 다음은 못했습니다.
코로나가 오기 전에 중학교 2학년 겨울 수련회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초등부 6학년이었던 것 같아요.
마지막 수련회는 그 중학교 1학년 때 겨울 수련회 그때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.
그냥 기억은 안 나는데 온라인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.
그때 코로나 때문에 줌으로 했었는데 줌으로도 막 찬양도 여러 곡 부르고 막 기도도 열심히 해가지고 기도를 되게 많이 한 게 기억에 남은 것 같아요.
마지막 수련회 때는 중등부에서 그 프로그램 중에 이렇게 반별로 모여가지고 찬양을 저희끼리 만들어서 직접 밴드처럼 이렇게 하는 공연 같은 걸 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그때 제가 악기를 했었는데 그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초등부 때와는 또 다르고 좀 많이 다들 성숙해진 마음으로 기도회나 찬양 같은 걸 엄청 열심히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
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줌으로 처음 수련회를 해봤는데 그래도 현장에서 했던 것만큼은 아니지만 엄청 게임도 되게 잘 준비해 주셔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
그게 마지막이라고 생각은 못했고, 아니, 중등부 가면 이제 더 재밌는 수련회가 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하면서 올라갔던 것 같아요.
그전엔 어디를 갔었었는데 이번엔 집에서 하다 보니까 좀 수련회 같은 느낌은 안 나고 약간 영상을 본 느낌?
초등부 4학년 여름 수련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밖에서 숙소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자보는 수련회여가지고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되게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고 막 밤늦게까지 밤새고 놀고 했던 것도 기억에 남고 마지막 날 기도회랑 찬양 celebration이 엄청 뜨거웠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
6학년 때 처음 2박 3일 그걸로 수련회를 해봤는데 마지막 하는 기도회 같은 데서 되게 친구들하고 좀 마음도 통하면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했던 게 기억이 남고
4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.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제대로 기도해 본 것 같아요. 지금은 불가능하지만 치킨이요. 수련회 기도회 끝나고 먹는 치킨이 네, 그립습니다.
수련회 때 찬양이 많고 기도 시간이 많고 그다음 꼭 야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좀 친구들하고 모여서 같은 방 쓰면서 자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았어요. 좀 더 친해질 수도 있고 같이 모여서 게임도 하고 또 큐티로 이야기도 나누면서 그랬던 게 되게 재밌어서 있었으면 좋겠어요.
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밤에 막 놀기도 하고 그랬더라고요. 그래서 장기자랑 이런 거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일단 수련회는 가장 하고 싶은 거는 뛰면서 찬양하는 게 일단 가장 너무 하고 싶고요. 그냥 집회를 네, 뛰면서 하는 분위기가 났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 날 기도회랑 찬양 시간을 더 많이 가지고 이제 고등부에 올라온 만큼 더 뭔가 은혜롭고 뜨거운 기도의 분위기를 경험해보고 싶어요.
밥 먹으러 가기 전에 항상 성경 암송을 해야지만 가는데 그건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외우는 걸 잘 못해서 밥 먹기 전에 암송만 안 했으면, 네, 밥 빨리 먹고 싶거든요.
다 같이 모여서 왔으니까 밤 늦게까지 많이 놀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뭔가 수련회 할 때는 이렇게 정해진 시간표가 나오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조금 벗어나서 좀 무리하게 하는 그런 거는 좀 <laughs> 없었으면 좋겠어요.
너무 빨리 자게 하는 거? 근데 뭔가 놀러 와서 더 놀고 싶은데 너무 빨리 하게 자니까 좀 더 밤에 오히려 몰래 놀게 되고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더 놀고 싶어요, 밤에도.
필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 이유는 수련회를 해서 하나님과 조금이라도 내가 멀어졌었는데 다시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게 수련회여가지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수련회, 저는 수련회 그 집회를 너무 좋아해서 찬양할 때 정말 은혜 많이 받거든요. 그래서 약간 방학 때마다 해주면은 좀, 한 학기를 이제 살아갈 때 기분 좋게 항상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수련회를 함으로써 이제 평소에 그냥 똑같이 주일 예배를 드리던 거와는 다르게 다 같이 모여서 같이 더 단합하고 뭔가 평소에는 느끼지 못했던 그런 마음들을, 그런 은혜들을 뭔가 크게 느끼고 가는 것 같아서 많이 자주 해도 좋을 것 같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예배를 할 때는 예배하고 또 조금 소모임하고 끝인데 수련회 때는 조금 더 길게, 그리고 찬양이랑 기도에도 더 예배 드릴 때보다는 더 은혜가 있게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좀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
중등부 올라오면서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는 계기가 되고 이게 반도 만약에 더 섞으면 더 많은 친구들을 사귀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필요하다고 생각돼요.
네, 있죠. 제가 중등부 찬양팀을 섬기고 있는데 이번에 위러브 찬양팀이 오셔가지고 찬양을 해서 그게 가장 기억에, 아니, 그 뭐지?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나 위러브 찬양팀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네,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
이번 수련회 때 일단 위러브 찬양팀도 오고 뭔가 찬양 집회가 뜨거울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
위러브 찬양팀이 오신다고 해서 되게 그런 것도 좀 기대가 되고, 중고등부가 연합했을 때 이제 나중에 고등부에 가면 그때도 수련회를 할 텐데 그때 고등부는 또 어떤 느낌일지 한번 미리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.
고등부랑 이렇게 합치면 더 많은 이벤트, 행사들이 있지 않을까 기대가 있어요.
저는 들은 바로는 위러브가 온다고 하는데 저 보고 같이 찬양할 수 있는 게 되게 기대되는 것 같아요.
제 친구 이제 유년부 때부터 계속 사귀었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잠시 교회를 안 나오는데 중등부 백지윤이라는 친구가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.
혜인이라고 어와나에서 같이 친했던 친구인데 같이 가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
초등부부터 너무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과 꼭 참석하고 싶고 그리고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즐겨보고 싶어요.
저는 학교 친구들 같이 데려가고 싶은데요. 왜냐면 같이 나누고 싶어요. 이렇게 같이 참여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중등부 때까지는 수련회를 열심히 했잖아요. 그때는 열심히 나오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근데 고등부 오니까 친구들이 열심히 나온다고 생각했던 친구들인데 나오지 않는 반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런 친구들이 꼭 좀 수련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
학교 친구들이랑도 같이 가고 싶고 교회 친구들 중에서도 평소 예배 때 자주 함께하지 못했던 친구들이 다 같이 모여서 수련회 때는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.
지윤아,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잘 못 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수련회는 꼭 참석해줬으면 좋겠어.
혜인아, 나랑 같이 수련회 가고 또 거기서 재밌게 하고 앞으로도 또 친하게 지내자.
이름 얘기해도 돼요? 승리야, 꼭 수련회 같이 참석해서 재밌게 놀자. 꼭 와.
사랑하는 친구들아, <laughs> 이렇게 너희들이 이걸 볼지 안 볼지는 나도 모르겠지만 같이 참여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그때 가서 보자. <laughs>
이번 수련회 윌러브도 온다고 하고 은혜 많이 될 것 같으니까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. 와,
고등부 친구들아, 너희가 평소에 예배 때는 잘 만나지 못하지만 이번 수련회 때는 꼭 와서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꼭 찬양했으면 좋겠어. 꼭 와야 돼. <laughs>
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답답하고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그런 고민들을 놓아놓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
파이팅!
파이팅! <laughs> 맞아요, 이거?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